네, 어, 김정희 선생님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도 아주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예. 박미자 선생님께서 이렇게 오랫동안 국가보안법 폐지를 위해서 활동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사십여 년을 어, 유럽 프랑스와 미국에서도 살았기, 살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거는 여기에 계시는 아주 훌륭하시고 대단하신 법관님과 판사님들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 얘기는 제가 이런 일 인 시위를 한다는 것이 판사님들하고 법관님들한테는 굉장히 부끄러운 사실이라는 거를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왜 부끄럽냐였고요. 왜 외국에서 사십 년 동안 살던 사람이 우리 사랑하는 조국에 와서 놀러를 가-, 다녀도 안 따-, 어, 아까울 텐데 왜 이런 자리에 나와서 일 인 시위를 해야 됩니까? 제가 일 인 시위하는 거는 아직도 한국에는 국가보안법이라는 것이 살아있어가지고 애들이, 애들을 가리키는 선생님께서 북, 북에 관한 조그만 정보라도 그것이 좋은 정보든 나쁜 정보든 북의 현실을 알려주는 얘기만 해도 선생님들이 국가보안법에 걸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 한국에 와서 들은 여러 가지 얘기 중에 국가보안법으로 피해를 보신 분들이 너무 많다는 현실, 그것도 아직도 진행형이라는 거. 얼마 전에는 김호라는 사람이 어, 국가보안법으로 걸리고, 충청도에서 누가 걸리고, 또 요즘에는 엊그저께는 김현, 김련희라는 탈북자, 어, 여성이 또 구-, 어, 압수수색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민주주의입니까? 민주주의는 뭐를 보장해야 합니까? 민주주의 첫 번째 과목은 인권입니다. 인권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표현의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표현의 자유는 뭡니까? 내가 미국이 좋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만큼 북도 좋은 것이 있더라. 저는 북에 간 지 다섯 번이나 갔다 왔습니다. 십사 년에나 갔다 오고 십육 년에도 갔다 오고 십칠 년에도 갔다 오고 십팔 년에도 갔다 오고 십구 년도 갔다 왔습니다. 가, 가보니까 거기 못 사는 거는 여기보다 못 삽니다. 거기서는 루이비통 살 수 없고, 어, 어, 샤넬 살 수, 백 들은 사람 볼 수 없지만 그런 거 들었다고 선진국 되는 것도 아니고 문화, 문화, 어, 예술 나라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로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서로 배려를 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먹고 죽는지 안 죽는지도 알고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나서서 쌀 한 톨이라도 나눠 먹는 것이, 그것이 사람들이 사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제가 거기 갔다 와서 좋은 점이 있는 건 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거기에는 어린이 청소년 대궁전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어린, 어린이들이 재주 있는 어린애들은 마음껏 예술을 배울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우리 박 선생님한테 얘기한다고 저를 뭐 국가보안법으로 모르시겠습니까? 모르실 수 있었죠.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국가보안법이 존치하는 이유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자신들이 가꾸고 사랑하는 자유민주주의라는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증명서라고 봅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저는 아주 부끄럽습니다. 외국에 살지만 우리 남한 얘기를 해야 할 때는, 국가보안법이라는 얘기를 할 때는 저는 무척 부끄럽습니다. 저희 조국이 제 스스로가 부끄러운 조국을 갖지 않기 위해서라도 저는 이렇게 국가보안법 폐지 운동을 하는 분들한테 부끄럽지 않으려고, 미안해하지 않으려고 나와서 일 인 시위도 이렇게 가끔, 자주도 못해서 거 죄송합니다. 가끔 해드립니다. 우리가 이런 나라에서 언제까지 살 겁니까? 저는 그거를 법관, 존경하는 법관님들, 판사님들, 그리고 경찰분한테 묻겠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국가보안법을 애지중지하면서 옥동자처럼 귀엽게 생각하면서 양심을 얘기하는 사람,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는 사람들을 어, 감옥소에 감그고 어, 저기 뭐야 입을 막게 할 겁니까? 그것은 나는 이제 어른이 되고 늙, 늙어서 얼마 살지 않겠지만 우리 어린이들까지 말을 못하게 하고 표현을 못하게 한다면은 그 어린이들이 어떤 세상에 사는 겁니까? 이 어린이, 우리 어린이들은 표현을 자유롭게 해야 되고 할 말을 당당하게 유엔에서도 해야 되고 전 세계에 나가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어린이들이 눈치를, 누구 눈치를 봐야 되면서 얘기합니까? 그러면은 그 어린이들이 청년이 되면은 걔네들은 외국에 나가서도 국가보안법이라는 굴레를 쓴 머리를 가지고 얘기를 한다면은 도대체 그런 사람, 어린이들이 어떻게, 어떻게 국제적인 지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우리 어린이들이 국제 지도자가 되고 유엔에서도 말하고 어, 어, 유네스코에서도 말하고 인권협회에서도 말하고 그런 말하는, 말할 수 있는 당당한 어, 청년이 되고 어, 정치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국가보안법을 없애야지 어디가 좋은지 어디가 나쁜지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지 걔네들 스스로 고민도 하고 북에 관한 책도 읽고 북이 좋은 점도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우리 민족이 왜 이렇게 분단으로 살아야 되고 오랜 어, 기간 동안 국가보안법이라는 완전히 기형아를 만드는 청년들을 만들고 기형아 정신, 이거는 정신적인 기형아고 지식인으로서의 기형아입니다. 어느 한 나라만 좋다고 얘기하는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이 어찌 지식인이 될 수 있습니까? 문화인도 되지 않고 예술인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나가면서 아는 사람들한테 북이 어떤지를 조금이라도 얘기하면은 저한테 어, 이 사람 빨갱이 아니야? 좌파 아니야? 얘기합니다. 저는 프랑스에서 자본주의 국가에서 사십 년을 살은 사람입니다. 돈도 가지고 있고 그렇다고 돈을 펑펑 쓰는 것이 자본주의가 아닙니다. 돈은 아껴서 없는 사람들한테 배워 나눠주는 것이 자본주의고, 또 자유라는 것은 남의 발를 밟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남의 말하는 것을 입 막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남의 말하는 것도 들어주는 것이 자유죠. 그래서 저는 정말 분개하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서 있고, 이 훌륭하고 한국 사회의 기득권이고 세금을, 세금으로 온갖 호의호식을 하는 판사님, 법관님, 사무처에 계시는 공무원 여러분한테 정말 부끄러워하라고 국가보안법을 빨리 우리 선생님들이 어, 성원하신, 어, 어, 청원하신 어, 칠 조 국가보안법 칠 조 무효 아니 위헌 판결을 즉시 내려주십사 하고 간절히 애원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아직도 그런 것을 존치하게 하는 양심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우리 어, 법관님들과 판사님들에게 양심과 법 정의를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그만 흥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